너 이름이 뭐라 그랬지?
박경섭입니다.
너 나하고 일 하나 같이 하자. 동희가, 너 시간은 계속 흐르지. 입영 날짜도 계속 다가오고. 언제까지 시간 낭비할 순 없잖아. 안 그래? 우리의 이번 작전지는 중국 싼야가 될 거야.
장비는 철저하게 체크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.
이대로만 하면 우리도 성공할 수 있어.
이거 이렇게 했다가 실패하면 그냥 시간 낭비하는 거 아니에요. 지금 저기 경쟁자들 쏟아져 나오는 거 안 보여요?
정신 차리라고 새끼야! 우리 다 같이 싼야에서 보자.